서울과학기술대 이천십사 학년도 수시문제 보겠습니다. 이천십사 학년도 과학기술대 문제는 크게 두 가지 그룹군으로 나누어지고, 첫 번째 그룹군은 모두 단답 서술형 지필고사형 문제를 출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 번과 이 번은 단답형의 문제를, 그리고 맨 마지막 문제만 오백 자 분량의 중문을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주제로서는 첫 번째 그룹군에서는 지식과 권력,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의 자유와 이런 전체주의적 사고방식, 그의 긴장관계, 이것을 출제를 하고 있고, 과학기술대는 이천십오 학년도에는 단답식 문제를 모두 다 없앤 채 이제는 사백에서 육백 자가량의 이러한 중문을 작성하는 문제로 탈바꿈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간단하게 각 문항별로 대학에서 어떤 답을 요구하고 있는지만 확인하고 논지 설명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식과 권력을 주제로 낸 일 번 그룹군의 첫 번째 문제에서는 학문이나 지식을 주어로 하여 제시문의 공통된 주장을 문장 형식을 갖춰 서술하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 따라서 학문이나 지식은 과시나 억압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다른 사람을 돕는 데 사용되어야 한다, 이러한 답안을 제시하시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에서는 보기를 주어진 상태에서 인과 서의 관점에서 두 개의 문장을 작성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고, 인의 관점에서 벼슬아치는 농사꾼을 인격적으로 존중하지 않았다. 자신의 지식으로 농사꾼의 인격을 무시하고 잘 곳 없는 사람을 내쫓았다. 서의 관점에서 벼슬아치는 농사꾼처럼 잘 곳 없는 사람의 입장을 고려할 줄 몰랐다. 날이 저물고 잘 곳이 없을 때 자신도 따뜻하게 맞아줄 사람이 필요할 것이라는 점을 생각하지 못했다. 이런 답안을 제시하고 있고, 세 번째 문제에서는 독해 적용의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문장은 간략하게 두 개 정도만 요구를 하고 있고, 다이 밑줄 친 권력의 집과 연관해서 벼슬아치를 설명하고, 라이 밑줄 친 인형의 집과 연관지어 양반과 선비의 언어를 설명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벼슬아치는 농사꾼을 돕기는커녕 재워달라는 부탁을 거절하는 수단으로 학문을 이용하였다. 그의 학문은 농사꾼을 배제하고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권력의 언어이다. 양반과 선비는 지식과 지체를 과시하려 한다. 그러나 이는 삶에서 유리되어 있기에 허위에 가깝다. 문상시대니 팔서육형이냐는 말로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자기를 과시하고자 한다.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의식 없이 외면적 과시가 목적이므로 인형의 언어라 할 수 있다. 이렇게 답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의 마지막 문제에서는 제시문을 모두 활용해서 학문과 지식의 바람직한 모습에 대한 견해를 서술하되 긍정적인 평서문, 물음표를 쓰지 말고 다섯 개 정도로 완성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학문과 지식은 삶과 일치해야 한다. 생활에서 나온 학문이어야 가치가 있다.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에 기초해야 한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데 사용해야 하고 배운 것은 실천해야 비로소 가치가 실현된다. 이러한 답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룹의 문제 보겠습니다. 개인의 자유를 주제로 출제한 두 번째 그룹의 문제 첫 번째에서는 가나다라의 주제를 찾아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가는 사상과 언론 표현의 자유, 나는 양심의 자유, 저항의 자유, 시민 불복종의 자유, 다는 감성세계 일부로서의 자신을 넘어설 수 있는 자유, 자기 자신의 이성에 의해 주어진 순수한 실천 법칙에 복종하는 자유, 자율로서의 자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잠시 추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라는 신체의 자유, 인신 구속으로부터의 자유를 논하고 있다, 이런 답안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제시문 다가 바로 칸트의 실천이성 비판에서 발췌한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칸트는 사람은 자기 자신의 내적 본연성으로부터 주어진 그러한 양심과 가치 판단을 자율적으로 가지고 있고 이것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신의 명령, 즉 인간의 양심에서 우러나오는 자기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 본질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에 이를 수 있다, 이렇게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에서 말하고 있는 이러한 자유라는 것은 인간으로서의 자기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양심의 목소리를 따를 수 있는 자유, 이렇게 정의를 해도 큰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에서는 보기 상황에서 처벌받을 위험에 처한 사람이 나의 관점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행동할지 서술하라, 독해 적용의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고, 처벌받을 위험에 처한 사람은 바로 유학자입니다. 그런데 이 유학자는 양심에 따라서 행동하는 자이고, 이 양심이라는 것은 사회적인 법을 뛰어넘는 인간 본연의 고유한 가치, 내적 본질의 가치인 만큼 이것이 법과 맞지 않다면은 법에 당연히 맞서는 시민 불복종의 운동을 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취지에서 문제를 출제한 것입니다. 따라서 당연히 법령을 비판한다, 부당한 법에 저항한다, 이것이 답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문제에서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나 우리나라의 식민지 시절에 당시 일본 편에 섰고 그리고 독일의 편에 서서 무수한 사람을 학살한 사람들이 줄곧 하는 말, 즉 자신의 일에 충실했을 뿐이다, 이러한 말에 대해서 이것이 얼마나 무책임하고 허위적인 것인가를 비판하되 제시문을 활용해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대해서는 나를 토대로 이 사람들이 표현과 토론의 자유를 실현하지 못했으며 나를 토대로는 부당한 법에 저항할 수 있는 자유를 실현하지 못했고 마지막으로 다에서 제기하는 이러한 인간의 고유한 양심의 자유를 실천하지 못했다, 이러한 식의 비판을 해야 된다, 이렇게 대학 측에서 요구하고 있습니다. 본질적으로는 독해 적용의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보기의 아돌프 아이히만은 스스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자유를 갖지 못한 채 나치에 복종한 결과 죄를 지었고 악인이 되었다. 제국주의 강점기에 식민통치에 부역한 일본인과 조선인 역시 유사한 문제를 가지고 있다. 이들은 가에서 제기한 인간의 절대 무오류성을 가정하는 오류와 자신이 접촉하는 일부의 세계의 절대 무오류성을 신뢰하는 오류를 범했다. 또한 자신이 잘못을 저지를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예방책인 토론의 자유도 포기한다. 이들은 또한 나에서 제기한 부당한 법에 저항하는 양심의 자유 역시 부정하고 있다. 다에 따르면 인간은 인격성을 가진 존재이다. 인격성이란, 인격성이란 전체 자연의 질서로부터의 독립이자 자유이고 그러면서 동시에 고유한, 즉 자기 자신의 이성에 의해서 주어진 순수한 실천 법칙에 복종하는 능력이다. 자신의 말과 사고를 허용하지 않고 자신의 의무에 복종하지 않으며 외부로부터 주어진 법에 복종하는 순응적인 인간이라면 인격성을 가진 자유로운 인간으로 보기 어렵다. 인격성이 결여된 인간은 고귀한 존재로서 존중받을 수 없다. 이러한 답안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설명 마칩니다.